오호호.
오, 매력쟁이, 매력쟁이. 어, 귀엽. 어, 그만큼 제가 이렇게 산들이 형 무대에 빠졌었습니다.
여기서 그 매력 흘리시면 어떡해요?
안아줘요. 안아줘요. 이거 부럽지? 놀아줘요. 제가 바나를 대표해서 안았습니다, 여러분. 네.
회장님 아니세요?
네?
그러고 보니까?
네?
회장님 아니세요?
아, 저 회장 아닙니다.
어, 회장 아니에요?
네, 회장 아닙니다.
뭐예요? 대장이에요?
대장 할까요?
어, 대장님.
알겠습니다.
오케이, 대장님. 우리 팬클럽 대장님이세요.
제가 대장입니다, 여러분.
네네네.
저 믿고 따라오십시오.
자!
네, 앉아서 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우리 산들이 형과 좀 더 속 깊은 이야기들 나눠보고 추천곡들을 직접 불러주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헐, 오, 헐, 반응 좋아요. 좋습니다. 바로 산들 스토리인데요. 여러분 어때요? 기대되시나요? 짜라잔!
토이스토리.
와! 여러분 오늘 산들데이니까 오호 마음껏 해주셔야 합니다.
나, 나 이 세상에 태어나기 잘한 것 같아.
산들이 형 마음.
아무 말이나 해도 기분이 좋네. 우디! 버즈! 예! 산돌이! 이 바보야! 멍청이! 안아줘요. 넘어가시죠, 대장님.
네, 이런 시간을 갖고 싶다는 이런 시간이요? 네. <laughs>
제 얘기를 나누는, 예, 예.
네네. 산들이 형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준비했습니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 뭐, 그냥, 뭐, 바나분들과 이제 얘기를 좀 많이 나누고 싶기도 하고, 일단은 제 얘기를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음, 그냥 그랬어요.
네.
그냥 노래를, 일단은, 아, 자꾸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laughs> 다시 돌리게 되는데, 제가 노래를 시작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나는 말을 못하니까 어, 노래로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싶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우리 바나들이랑도 노래로 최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산들 스토리라는 주제로 해서 어떻게든 끼워 맞춰봤어요. <laughs> 네. 재밌을 거예요.
네, 딱 뭔가 형 지금 이야기만 들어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일 회 때 함께했던 우리 바나분들 있나요? 네.
어, 많이 계시네.
일 회 때 바나분들께서는 뭔가 아, 일 회 때랑 똑같은 거 했겠지, 뭐 똑같은 내용이겠지, 똑같은 노래 했겠지 하시겠지만 전혀 다른 내용과 노래이기 때문에요. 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형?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바나를 위해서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바나들 소리 질러! 네, 어떤 이야기와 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산들 스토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 이야기의 주제를 맞추셔야 산들씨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 주제 보여주세요. 기억, 지옥,
구조?
구조,
가지!
가지, 과자,
고지?
귀족,
귀족? 오!
오,
천재인데? 귀족이라니? 뭐라고요? 거, 거지를 그렇게 큰 소리로 얘기해? 어?
겨자,
겨자? 겨... 뭐라고요? 고... 고주? 곤죽? 내가 곤죽이 됐어요. 일 회 하고 이 회 하려다 보니까. 어? 뭐라고? 아, 미안해. 나 이걸 내, 내 목소리 더 컸어. 뭐라고요? 공주! 자, 공주 귀 한번 넘겨주세요.
공주. 죄송한데 저를 공주라 부르시죠?
아, 공주씨, 왜 그러세요?
저 공찬인데요?
아니, 공주씨, 왜 그러세요?
저 공찬이에요?
아니, 공주씨, 왜 그러세요?
어, 하지만 저 공찬입니다. 에, 하지만 저 공찬이에요.
저 이러다 할 거예요. 기다려봐요.
진짜 안 할 건데요?
아, 한 번만.
싫어요.
한 번만.
싫어요.
한 번만.
안 할 거야.
자, 정답 아까 나왔죠?
네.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가족입니다.
가족.
네, 산들이 형 가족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나요?
가족. 음. 그냥 아까 전에는 뭐 동심 얘기했었고요. 그리고 뭐 할까요? 네? 네, 성장 얘기했었죠. 그래서 동심 어린아이에서 조금 이제 성장을 했던 뭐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들려드렸는데, 음, 가족. 사실은 가족이라는 말만 사실 들어도 뭉클해지고 따뜻해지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가족, 이 우리 지금 부모님, 그리고 누나, 그리고 저 이렇게 있지만 또
어, 망고 가족 제외했어.
나한테 너무 짖어서 그래. <laughs> 망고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저에게 또 하나의 가족이 있거든요. 우리 멤버들, 그리고 우리 바나. 진짜 저한테는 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이라 음, 우리 바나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우린 가족이죠? 네! 봐요. 가족이란 말 한마디만 했는데 이렇게 따뜻해진다? 에어컨 안 되나요, 여기? 음, 따뜻해지고 너무 좋네요. 우리가 또 특히나 오늘이 제 생일 때문에 이렇게 모인 거잖아요. 네. 생일날 되면 또 가족들이랑 모여가지고 생일 파티하고, 와, 그런 게 참 좋은데, 우리 바나들이랑 또 우리 멤버 공찬이랑, 그리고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저 뒤에 뭐 우리 회사 식구들, 그 뒤에도 저 뒤에도 계시고요. 저한테는 정말 다 소중한 가족들입니다. 네. 다들 소중하게 생각해주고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어우, 내가
그럼 우리 앞에 있는 바나에게 고마웠던 때는 언제였어요? 정말 많겠지만.
사실은 고마워, 고마웠던 순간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제 앞에 있는 바나들을 보면서 저는 진짜로 뭉클하고 너무 고맙고, 그런데 저도 알게 모르게 여러분 서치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진짜로 계속 소통하고 싶어서 이게 멈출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서치를 많이 하면서 우리 바나들한테 너무 힐링도 많이 받았고요. 사실은 위로도 많이 받고 또 용기도 많이 얻고, 그러면서 어? 이건 내가 고쳐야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좀 반성했던 것도 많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까지 저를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아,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괜찮아, 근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여러 가지로 얘기를 많이 해준 게 저희 저희 가족 말고 우리 바나, 우리 멤버들, 우리 회사 식구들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 가족들인 것 같아요, 우리는. 어, 너무 고맙고, 음, 그런 얘기들을 저는 하나씩 하나씩 듣고 새기고 더 열심히 앞을 보고 나아가면서 바나들한테 더 좋은 어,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계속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라고 다짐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너무 고마워요. 네, 그렇습니다.
멋있습니다.
자꾸 멋있대.
제 형이란, 네.
소름 끼쳐요. 멋있다고 하지 마요.
왜요? 나는 내 형이란 게 자랑스러운데.
아우.
옆에 있어줘서 나는 형 이런 말 해주면 나도 더 힘을 많이 얻지. 고맙습니다. 네, 생일을 맞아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럼 가족에 어울리는 노래로 어떤 곡을 불러주실 건가요? 네.
산들이 부른 집이라는 노래를 예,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네.
아, 사실은 우리가 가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제가 우리 바나들한테 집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 바나들도 저한테는 집 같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어릴 때 그런 말씀 하셨어요.
제가 스무, 아, 열아홉 살 때인가요? 이제 서울 올라와야 될 때 아버지께서 저, 저한테는 너무 큰 일이었거든요. 아, 나 어떻게 가지? 서울 가서 어떻게 해내지? 아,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무섭고, 그때 당시에는 올라간다고 해도 진짜 가수가 될 수 있는 건지도 몰랐고 그냥 아, 일단은 한번 해보는 그런 거였거든요. 그러기엔 너무 큰 도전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께 저는, 아, 아버지 저는 사실 그랬어요. 저 안 가겠습니다. 부산에서 더 공부하고 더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 했었는데 아버지께서 무슨 소리 하냐. 올라가라 일단. 올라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부딪혀서 하고 안 되면 돌아와라. 너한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집이 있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직까지도 저한테는 그게 정말 큰 힘이거든요. 계속해서 웃을 수 있고 계속해서 행복할 수 있는 저에게는 엄청 든든한 의미예요. 그 집이라는 게. 그리고 우리 바나들한테도 저와 우리 B1A4가 진짜 집같이 정말 든든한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첫 곡, 산들의 스토리의 첫 곡은 집으로, 그리고 주제는 가족으로 정해봤습니다. 아, 참. <laughs> 너무 티엠아이였나요? <laughs> 아, 저는 항상 이런 얘기하면 이렇게 쑥스러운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산들이 형의 집 듣고 오겠습니다.